밤에 마다가스카르 숲이 바스락거립니다. 나뭇잎 사이로 빛이 번뜩입니다. 마치 다른 행성에서 온 듯한 레무르의 눈입니다. 얘는 아이아이다입니다. 둥근 둥지에서 나옵니다. 조용히 나무 껍질을 두드립니다. 마치 나무의 맥박을 재는 듯이요. 우리 앞에 이 동물은 이상한 도구 하나로 악명이 높습니다. 아주 가늘고 뾰족한 손가락입니다. 아이아이다는 그 손가락으로 나무를 더듬어 빈 공간을 찾고 갈고리처럼 애벌레를 꺼냅니다. 현지인들은 오랫동안 그를 불길한 징조로 여겼습니다. 여행자들은 외계에서 온 듯한 자연의 오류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는 실제 지구의 주민입니다. 그리고 밤사냥의 명수이죠. 랜턴 불빛 아래 아이아이는 어울리지 않는 부품들처럼 보입니다. 거대한 레이더 귀거울처럼 빛나는 둥근 눈먼보다 긴 헝클어진 꼬리코 주변의 희끗한 털. 앞니는 설치류처럼 평생 자라며 튼튼하여 나무 껍질을 쉽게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앞발입니다. 아주 가느다란 셋째 손가락은 마디마디 굽어지고 둘째 손가락도 길고 잡기 좋습니다. 아이아이는 이 두 손가락으로 나무 껍질을 두드려 빈 공간을 찾고 먹이를 꺼냅니다. 이때 길고 튼튼한 발로 거꾸로 매달려 있습니다. 아이아이의 초능력은 간단하면서도 놀랍습니다. 아이아이는 나뭇가지를 초당 여러 번 두드려 단단한 나무의 둔탁한 소리와 벌레 통로의 빈 메아리 차이를 귀로 감지합니다. 정확한 구멍을 앞니로 뚫고 유연하고 민첩한 탐침 손가락을 안으로 넣습니다. 손가락 끝은 미세한 움직임을 느끼고 발톱이 애벌레를 잡으면 저녁 식사 준비는 끝입니다. 같은 도구로 이 동물은 과일과 코코넛까지 열매숲 캐노피의 완전한 어둠 속에서 빠르고 거의 실수 없이 행동합니다. 아이아이는 마다가스카르에서만 살아요. 습한 동쪽 숲의 한 숲큰 나무가 있는 이차림 오래된 숲의 흔적에서 찾을 수 있죠. 낮에는 나뭇가지와 잎으로 엮은 둥근 둥지에서 잠을 자요. 해질녘부터는 나무줄기와 굵은 가지를 따라 이동하죠. 먹이는 나무를 갉아먹는 애벌레 딱정 벌레과 일꿀식물의 부드러운 속부분이에요. 이들은 혼자 사는 여우원숭이에요. 냄새와 소리로 영역을 표시하죠. 동족과의 만남은 드물고 사람과 빛을 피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단단한 나무는 둔탁한 소리를 내고 벌레 구멍은 속이 빈 소리를 내요. 거대한 귀가 그 차이를 마이크처럼 잡아내죠. 아이아이의 앞니는 평생 자라며 갉아먹으면서 스스로 날카롭게 갈려요. 에나멜도 계속 예리한 상태를 유지하죠. 아주 가느다란 손가락은 움직이는 바늘과 같아요. 관절이 독립적으로 움직이며 민감한 끝으로 진동과 움직임을 감지하죠. 그런데 무한히 자라는 이빨과 바늘 같은 손가락 중 무엇이 더 무서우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용기를 확인해 볼게요.
아이아이의 기묘한 모습은 신화를 낳았습니다. 얇은 손가락이 집을 가리키면 불행이 닥친다 믿어 죽이기도 했죠. 그래서 악마 여우원숭이라는 별명도 얻었습니다. 사실 아이아이는 사람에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 무기는 곤충과 열매를 위한 것이죠. 사람에겐 무관심합니다. 지금은 생태학자들이 야간 관찰로 종의 가치와 숲속 역할을 설명합니다. 두려움은 서서히 존중과 보호로 변합니다. 18세기 유럽 학자들은 아이아이를 기술하고 어디에 속하는지 논쟁했습니다. 이빨은 설치류, 몸은 여우원숭이 같았죠. 오늘날 이것은 독특한 특징을 가진 여우원숭이의 고유한 고대 계통임이 분명합니다. 아이아이라는 이름은 놀라움의 외침과 관련 있습니다. 벌목과 박해로 종이 취약해 숲 보호는 생존 문제입니다. 외계 생명체 같지만 이 동물은 숨은 먹이 전문가이자 숲의 중요한 야간 청소부입니다. 이곳은 지구 생물 채널입니다. 더 많은 놀라운 발견과 신비한 생명체를 보려면 구독하세요. 안녕!